살아가면서 어떤 소리를 듣느냐 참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아침 누군가로부터 집사님 평소도 그렇지만 오늘은 더 멋져 보여요, 이런 소리를 들었다면 아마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 자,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집사님 평소도 그렇지만 오늘은 더 멋져 보여요. 한번 이야기합시다. 기분이 좋죠, 그죠? 예, 우리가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침에 그래도 나름대로 참 신경 써서 입고 꾸미고 왔는데, 아, 집사님 오늘 옷이 왜 그렇게 싼티가 나, 촌스러워. <laughs> 머리 스타일 아유, 너무 촌스러워, 왜 그래? 꾸민다고 꾸몄는데 그런 이야기 들으면 기분이 좋을까요? 네, 그런 이야기 듣고 기분 좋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어떤 소리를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루에 수없이 많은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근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보다는 오히려 듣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그런 소리를 무척 많이 듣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그 소리 때문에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기분이 우울하기도 하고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소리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이 어둠의 영, 사단의 소리도 우리가 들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 사단이 속삭입니다. 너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야. 너 해도 안 돼. 너는 원래 그 모양이야. 너 못생겼어. 누가 너를 사랑하겠니? 사람들 너에게 관심 없어. 여러분, 전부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의 소리로 인하여, 이 사단의 소리로 인하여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한숨 짓고 탄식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들어야 할 소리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사단의 소리가 아니라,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늘의 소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영혼이 살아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오늘 이사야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다가 범죄하고 타락하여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꿈과 희망도 없이 바벨론 강가에서 슬픔과 절망 가운데 탄식하며 울고 있을 그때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지 못하는 고아와 같은 존재들이야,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사람들의 이야기, 세상의 이야기, 악한 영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고통과 절망과 슬픔에 빠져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살아갈 용기를 주는 말씀을 주시고 내일의 아름다운 꿈을 주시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은 오늘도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 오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늘의 소리를 우리가 새롭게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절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첫 번째 말씀은 내가 너를 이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1절 말씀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 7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를, 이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보통 관계가 아니라 절대적인 관계요, 가장 소중한 관계라는 말씀입니다. 창조의 관계요, 생명의 관계요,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라는 사실을 내가 너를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들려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소리, 세상의 소리, 사탄의 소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생명의 관계에 있으시고 죽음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여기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런 절대적인 관계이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삶의 여러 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저마다 내용은 다르지만 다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연세 드신 어르신들도 다 불안과 두려움이 있고요. 청년들도 만나서 대화해보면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그래서 폴 틸리라는 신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대인을 뒤따르는 회색 그림자가 셋이 있다. 우리 현대 문명이 너무나 발달하고 다 보기 좋은 것 같고 휘황찬란하지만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펴보면 현대인들을 뒤따르는 회색 그림자가 셋이 있는데, 첫째는 공허감이다. 뭔가를 많이 가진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공허감을 갖고 있는 것이 현대인이다. 둘째는 죄악감이다. 이 시대가 너무너무 화려하고 좋아 보이지만 그만큼 범죄가 많고 은밀한 죄가 많고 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현대인들의 마음속에는 죄의식이 있고 죄악감이 있고. 세 번째는 불안감. 경제적으로 괜찮아 보이고 가정적으로 괜찮아 보이고 지금 다니는 직장이 안정되어 보이지만 사실은 누구나 다 내일에 대한 불안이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이게 현대인이라는 것입니다. 다 괜찮아 보이지만 조금만 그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런저런 회색 그림자를 달고 살아다니는 우리 현대인. 그 중에서도 여러분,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불안이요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폴 틸리는 인간이 언제 두려움과 불안을 가장 강하게 느끼는가? 그것은 자신이 던져진 존재라는 생각을 가질 때이다. 이걸 쉽게 설명하면요, 이제 우리 지구에서 우주선을 쏘아 올립니다. 우주의 임무를 하고 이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우주선이죠. 근데 이 우주선이 우주에 가서 이제 임무를 수행하다 우주선이 고장이 나버립니다. 지구의 이 우주센터와 연락이 끊어져 버립니다. 궤도를 이탈했습니다. 이 우주선은 그야말로 우주에 던져진 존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우주선 안에는 분명히 식량도 있고 잠을 잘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쉴 곳도 있지만 그 우주선 안에 있는 우주인들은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있고 불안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구와 연락이 끊어졌기 때문에, 궤도를 이탈하여 우주에 지금 던져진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움을 어떻게 불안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한 가지입니다. 다시 우주선을 수리하고 지구와 연락을 재개하고 궤도를 찾고, 그래, 우리는 이제 지상의 센터와 연결이 되고 언젠가는 다시 지구로 돌아갈 것이라는, 여러분, 그 사실이 그들의 마음에 새겨질 때에 불안과 두려움이 해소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 이 시대에 그럴듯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인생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가져도 먹어도 누려도 삶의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내가 너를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기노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인생의 올바른 궤도를 찾고 살아가면 불안과 두려움을 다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삶으로 인하여, 어떤 상황으로 인하여 불안해하십니까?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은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관계 속에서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가 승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주로 어떤 이야기 합니까? 야, 너 누굴 닮아서 그렇게 공부를 못하느냐? 누구 닮아서? 다 부모 닮았죠. 너 누구 닮아서 매일 그렇게 사고만 치냐? 누구 닮았어요? 다 부모 닮았죠. 야, 너 그 앞으로 커서 뭐가 될래? 여러분, 이건 사람의 이야기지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매우 특별하게 만들었어. 너는 나와 특별한 관계 속에 있어. 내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겨. 너는 반드시 위대한 삶을 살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자녀들에게 들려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과거에 청년들을 지도할 때 3일 동안 수련회를 하는데 다른 프로그램 하나도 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불러 세우고 온 청년들이 그를 축복해주고 기도해주고 다 그렇게 하는 수련회를 했습니다. 그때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불러 세워놓고 불러준 찬양이 이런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청년들 앞에 세워놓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찬양을 불러주고 기도하고 축복하는데요, 대부분 청년들이 울어요. 어떤 청년들은 통곡을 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어린 청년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외모 때문에, 성적 때문에, 다니는 학교 때문에, 가정의 문제로, 친구의 문제로 너무나 상처가 많았고 열등감으로 가득했고 늘 부정적인 소리를 들었고 나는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세상에 그저 던져진 존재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이렇게 나를 보배롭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특별한 존재로 대하시는지 미처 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람의 이야기, 세상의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와 특별한 관계 속에서 내 삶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택하노라. 내가 너를. 저와 여러분, 우리가 다 이 음성을 듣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며 다 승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2절 말씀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오늘 본문의 두 번째로 많이 등장하는 말씀은 내가 너와라는 말씀입니다. 첫째는 내가 너를, 이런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너와. 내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 갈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5절 말씀에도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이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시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이 말씀에는 적어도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매우 특별하게 생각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게 생각하지 아니하시면 우리와 함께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으로 창조하셨기에 우리를 매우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물 가운데, 불 가운데, 골짜기, 광야, 어떤 곳을 갈지라도 너는 나에게 특별한 존재이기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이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는 찬양을 지은 뇌성마비 송명희 시인이 이런 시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나 한 사람 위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나 한 사람 위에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 나 한 사람 위에 천국을 마련하신 하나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토록 귀하게 여기십니다. 너는 나의 형상을 닮도록 내가 친히 창조한 나에게 매우 특별한 존재이니라. 어쩌면 지금 너의 모습에 여러 가지 허물이 있고 흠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나를 닮도록 내가 창조하고 이 세상에 보냈기에 너는 나에게 너무나 특별한 존재이다. 그래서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그 유명한 부흥사 무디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특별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는 특별한 인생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진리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매우 특별한 존재로 여기심으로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겠다. 내가 너와 함께. 사람은 우리를 떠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우리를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찬양에 보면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시네. 함께 찬양. 날 사랑하신 날 사랑. 옆에 분 보면서 널 사랑하시, 널 사랑하시 성경에 써 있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도 마지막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를 도우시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본문 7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매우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아무렇게나 대충 살다가 끝날 인생이 아닙니다. 그런 시시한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우리는 절대로 시시한 인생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매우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이 계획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우리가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의 축복을 빼앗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분란을 일으키고 도망자가 됩니다. 그래서 홀로 외삼촌 집에 먼 길을 가게 됩니다. 사람들은 야곱을 향하여 저 사기꾼, 이기주의자, 욕심꾸러기, 가정파탄의 주범, 실패자, 도망자. 사람들은 전부 먼 길 가는 야곱의 뒤를 향하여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광야에서 잠을 자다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이 창세기 28장 15절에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할렐루야. 야곱이 한 번도 사람에게서 듣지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세상에서 듣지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전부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전혀 달랐습니다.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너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를 이끌어 주리라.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에 너무나 큰 감동을 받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되고 나중에 외삼촌 집에 가서 엄청나게 고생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에 새김으로 말미암아 다 승리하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의 길을 걸어오면서 어떤 소리로, 무슨 소리로 인하여 절망하고 탄식하고 눈물을 흘렸습니까? 때로는 그 소리 때문에 삶의 뿌리, 존재 뿌리까지 흔들리는 고통을 겪었습니까? 이제부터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 하나님의 음성, 하늘의 소리를 우리가 들으며 사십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기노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나에게 매우 특별한 존재이라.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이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날마다 이 하나님 음성을 들읍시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줍시다. 우리 주변에 너무나 지친 영혼들 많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려주십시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다 영적으로 승리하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보배로운 인생으로 다 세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는 사람의 소리, 세상의 소리, 사단의 소리로 인하여 너무나 좌절하고 절망하고 탄식하고 한숨 짓고 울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창조하였노라. 너는 나에게 매우 특별한 존재이니라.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도 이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보배롭게 다 세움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